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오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아주 유명한 영어 소설 Charlotte's Web, 샬롯의 거미줄이라는 뉴베리 수상작, 자, Winner of the Newbery Honor Medal 이라고 되어 있죠. 뉴베리라고 하는 honor, 명예로운 메달에 win 한 어다, winner다. <laughs> 그런, 자, 소설 누가 쓰셨어요? By E.B. White. E.B. White라는 아저씨예요. 뭘 쓰셨냐면 author, 뭐의 저자이기도 하네. Stuart Little, 잘 아시죠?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Picture는 뭐 신경 쓰실 거 없고. 자, 그럼 chapter 1 갑니다. Before breakfast. 아침 식사 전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Where's Papa going with that axe? Where's 어디를 Papa, Papa가 뭐예요? Papa, Papa? Daddy, 예, 아빠란 뜻이죠. Papa. 이거 뭐 전 세계적으로 언어가 다 비슷합니다. Pop, hey pop 이렇게도 부르고요. 하여튼 아빠를 말하는 거죠. 어린이가 특히. 아빠는 어디를 going 가느냐 with that axe. Axe가 뭡니까? Axe. 도끼. 자, 여기 보시면 axe 발음 같이 해보세요. Axe 도끼, axe 도끼, ax 간단한 단어지만 잘 알아두세요. Said Fern to her mother as they were setting the table for breakfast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Said Fern, Fern이 말했습니다. 뭔가 뒤집힌 것 같죠. 원래 Fern이 말했습니다는 Fern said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소설에서는요, 이렇게 앞에 Where's Papa going with that axe? 라고 한번 인용 문구가 여기 따옴표로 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했다 Fern이 이런 식으로 도치, 뒤집기도 많이 한다는 그걸 알아두세요. 이거 멋스럽게 이렇게 하기도 하고 작가의 취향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원래 Fern said 이렇게도 맞습니다. 그렇게 쓰는 작가도 많죠. 자, 그래서 Fern이 말했습니다. To her mother, 그녀의 어머니에게. As, 이때 as는 뭐뭐 하면서, 동시 상황, 어떤 동시 동작을 말합니다. They were setting, 세팅하면서 the table을 뭘 위해서? Breakfast를 위해서. 그러니까 엄마 말씀. Out to the hog house라고 했습니다. Out, 나갔다. To, 어디 쪽으로? Hog house. Hog가 뭐예요? Hog. 자, hog 봅시다. Hog house, 돼지 축사라고 되어 있는데 hog는 큰 식용 돼지를 말합니다. 그것이 있는 집이니까 돼지 축사.
자, replied Mrs. Arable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rable 여사, Mrs니까 Arable 여사가 reply 했습니다. Some pigs were born last night. Some pigs, 몇몇 돼지들이 were born, 태어났다. Last night, 지난밤에. 자, Fern이 응답합니다. I don't see why he needs an axe. I don't see, 나는 보지 못한다? 장님이란 뜻은 아니겠죠. 그러면 이때는 I don't understand, 나는 이해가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You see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해되니? 할 때 그때 그 see입니다. Why, 왜 he needs, 그가 필요로 하는지 도끼를. 왜 근데 돼지들이 태어났는데 왜 도끼를 들고 가요? 라고 continued, 계속 Fern이 궁금해서 묻습니다. Fern하고 컴마 찍었죠. 컴마. 이렇게 컴마 찍은 것은 앞에 명사를 설명하는 부연의 설명 문구입니다. 그래서 Fern이 누구냐면 컴마 찍고 who was only 8, 이제 막 8살 갓 먹은 그런 아이다. 자, 그래서 well, 글쎄다, said a mother. 엄마가 말합니다. One of the pigs is a runt. One, 한 마리, of the pigs, 그 돼지들 중에 이것이 is a runt. Runt가 뭐예요? 자, runt 나왔네요. 한 배 새끼 중에 제일 작은 돼지를 말합니다. 우리 순 우리말도 있어요. 무녀리라고. <laughs> 무수리도 아닌 것이 아주 무녀리스럽네. 자, runty, 그래서 발육부진해라는 형용사형도 있네요. 챙겨두시고요. 그래서 one of the pigs is runt. 한 마리가 무녀리다. It's very small and weak. 아주 작고 약하지. And it will never amount to anything. It will never, 결코 amount to, 뭐뭐에 도달하다, 어떤 상태에 도달하다 라는 동사구입니다. 자, 어떤 것도 되지 못할 거다. 잘 자라지 못할 거다. So your father has decided to do away with it 이라고 했습니다. 자, so 그래서 네 아빠가 has decided, 오랜 숙고 끝에 결정을 내리셨다. Do away with it. Do away. Do 하다, away 멀리 치워버리다. 뭘 가지고 뭘 치워버린다는 것은 처치해버린다, 없애버린다는 그런 숙어죠. Do away with 많이 나오는, 시험에도 자주 등장하는 숙어. Get rid of 이라고 <laughs> 외우기도 했죠. 우리 학창시절에. Do away with it. 없애버리다. 그러니까 do away with it. 그것을 없애버린다고 away를 강조해서 해서 이렇게 깜짝 놀라서 묻죠. Shrieked Fern 이라고 했습니다. Shriek이 뭐예요? Fern 이라고 했습니다. Shriek이 뭐예요? 자, shriek 나왔죠? 빽 소리치다. 아, 공포로, 화로, 흥분으로, 고통 등으로 갑자기 빽 소리치는 걸 말하죠. 이 소리 자체도 되게 아주 빽 소리가 연상이 되는 소리죠. Shriek 그러잖아요. Shriek. 아싸.
자, 그래서 shrieked Fern, 소리쳤습니다. You mean kill it? 죽인다고는 뜻이에요. Just because it's smaller than the others? Just because, 단지 어떤 이유 때문에 it's smaller than, 누구보다 그 나머지 것들보다 작단 이유만으로 라고 하죠. 그러니까 Mrs. Arable put a pitcher of cream on the table 했습니다. 자, 에러블 부인이 put 놓았습니다. 이게 전체 다 과거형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소설이 shrieked 소리쳤다. 그죠? 그리고 뭐 여기도 said her mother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다 과거형이니까 이때 put도 과거형이죠. 놓았습니다. 놓았다 라는 뜻이죠. Put은 put, put, put 이렇게 변하니까 과거형도 똑같아요. Put a pitcher, 맥주 한 피처 아시죠? 한 피처의 크림을 on 어디 위에다가, 테이블 위에다가 놓으면서 얘기합니다. Don't yell, Fern. Yell 소리치다. 소리 지르지 마라, Fern아. She said 말합니다. Your father is right. 네 아빠가 옳아. The pig would probably die anyway. 어쨌거나 probably 아마도 die 어쨌거나 뒤질 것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의 비련의 여주인공 Fern, 8살 먹은 Fern께서는 push the chair out of the way. 자, chair를 push 밀어가지고 out of the way, 그 자기 가려는 길 밖으로 밀어서 and ran outdoors, 바깥으로 뛰어갔습니다. The grass was wet and the earth smelled of springtime. 아주 시적인 표현. 자, grass는 젖어 있고 the earth 땅덩어리죠. Smelled 어떤 냄새가 나는 거야. Smelled of springtime. 봄 시간에 냄새가 납니다. Fern sneaker, sneaker 아시죠? Sneak. 원래 sneak는 살금살금 걸어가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운동화를 신으면 구두보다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운동화를 우리가 살금살금 걷는 신발, 그래서 sneaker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Fern sneakers, Fern의 운동화들이 was sopping, 질척질척한 걸 쌉쌉 한다고 합니다. 소리도 그러잖아요. 쌉쌉거려. 뭔가 비에 젖어가지고 운동화가 쌉쌉거려. 자, 여기 보세요. 쌉, 흠뻑 젖다, 질척, 질척. 이 어감이 비슷하네요. 우리말과. 자, 근데 흑흑, 흐느끼는 쌉하고 혼동 주의하세요. 자, 그리고 아까 pitcher도 여기 제가 써놨네. 맥주 한 피처 주삼이라고요. Do away with는 kill의 완곡어법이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래서 다시 Fern sneakers was sopping by the time she caught up with the father 라고 되어 있습니다. Fern의 운동화들이 질척거리기 시작했습니다. By the time, 뭐뭐 할 시간 즈음에 she caught up, catch의 과거형이죠. Caught up with, catch up with, 누구를 따라잡다. 그녀의 아빠를 따라잡았을 때쯤에는 신발이 아주 젖어가지고 질척.